무한으로 살아나요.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살아있어요.
어, 앞에.
어디? 어, 오케이. 어디? 아, 여기 위.
와우, 아파라. 뒤집번.
여기 있는 거지? 이거 1층.
계속 있었어. 꼭대기에, 꼭대기에.
아, 저 살짝 붙어보.
계속 스크래치 내는 중. 크랙.
확인.
아직도 접근 못했어? 좀 오래 걸리는걸? 생각보다?
아, 나 미라지라. 와, 이거 못 올라가네?
어, 오케이, 오케이. 저래, 뭐, 맵을 모르니까 서로. 여기 2층.
확인?
간다! 나도.
여기 뭐야?
어, 왜 튕겨, 씨발아!
어?
아우.
오,
타이밍 보소?
Your turn. Very good.
여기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
하, 나 들어와줬어. 금방 되네.
왜 그렇게 빨리 될 리가 없는데?
아, 그래요?
됐는데?
이상하다. 뭐지?
어? 뭐지? 우리는 막 18기가 막 이렇게 다운받아가지고 좀.
저희 막 엄청 오래 했는데?
예?
그래요?
근데 뭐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러면서 왜 진행이 안 돼?
저희 그럼
이거 왜 이래?
어, 그거 원래 그래요. 그거 그래요. 이번 시즌 그래요. 버그임, 버그.
어우, 야, 로딩, 법, 디버, 뭐, 이게 원래 이런 거라고?
네, 이번 시즌 그래요, 원래. 몇 판 하고 가요.
이번 유튜브 영상 오프닝은 이걸로 해야겠다.
고전장 들어가서 한번, 예,
<laughs> 본로얄 뭐야? 본로얄 해보자. 본로얄, 본로얄? 드디어 혼자 놀 수 있는 건가?
몰라요? 그냥 어이가 없어요.
왜?
참 가지가지 한다. 약간 그런 느낌?
가지가지? 뭐 때문에?
아직 안다.
어, 뭐야, 사람이랑 매칭되는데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야? 쉣.
혼자 하는 거예요, 혼자 하는 거.
옆에 얘들 뭐야? 오, 보신데 오도도 내려, 이 새끼 보소? 저쪽으로 가자는데, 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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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실드. 오, <laughs> 와, 적도 봤다고? 오, 계약한데? 미치셨어요? <laughs> 씨발. <laughs> 아, 이래서 별로라는구나.
안 살리고 뭐해, 얘들아.
저기 표적이다.
어, 해보고 왔어.
어때요?
존나 웃겨.
재밌죠?
오케이, 갑시다.
그냥 웃기죠?
어, <laughs> 왜 웃기는지 알겠어.
왜 웃긴지 알죠? 어.
걱정하신 거 맞죠?
어, 보존.
못 자는데 웃겨요?
<laughs> 보존, 웃겨.
좀 웃기잖아. 재밌잖아.
어, 어이가 없어서 그냥.
못 자.
그냥 애들 하는 거 보고, 뭐, 그래. 그냥 거의 약간 이제 요양원에서 주는 환자식 같은 느낌이네, 이제 거의.
네. 아, 건강한,
보존은. 너무, 너무 힘들다 못해 곪아버리니까 여기서 휴양 좀 하고 요양원 같은 느낌이다, 이거. 에펙은 하고 싶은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개하기 싫잖아, 막. 그러니까.
그쵸.
아니, 1게임에 씨발 트리오 부활밖에 없는 거야? 씨발? 쿼드는?
잠깐 화장실 좀.
이거 그럼 뭐 부활이고 뭐 천천히 할 것도 없이 그냥 그날 꼴박하고 도망가고 꼴박하고 도망가고 이래야 되는 거야?
예.
그쵸.
하...
놀랍게도.
배틀 패스 Shockwave Split 전설 이게 뭐야? 패스 구매
어우,
프리미엄 13,000원 구매.
안 사요, 안 사. 안 사요. 안 사요.
어, 뭐야, 현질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네.
아, 기존 에펙 코인으로는 못 사는 거야 이제?
네, 안 돼요, 이제.
아, 그래?
안 사요, 안 사.
안 해, 안 해. 그래서 배틀 패스 뭐 있는데? 퓨즈 스킨, 미라지 스킨, 라란데 뭔 존나 나이에 안 맞는 양갈래 머리.
15분만 기다려주세요.
얼터는 뭐 면 차이인지도 모르겠는데 팔이 좀 반짝반짝거리네.
<laughs> 아, 그 한 판 하고 계세요. 지금 자꾸 안 들어가진다.
로바 디지털 thread skin 같은 게 있고, 퓨즈, 오, 퓨즈 디지털 thread skin 같은 거 있고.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원래는 막 이것저것 주더니 배틀 패스가 많이 간소화됐다? 뭔가? 구성품이? 먼저 하고 있으라고?
자,
뭐 맵이 뭐 이렇게 오밀조밀하다.
갑니다. 3링인가 4링부터 부활이 안 되더라.
한 팀이 이쪽으로 오네. 그죠?
네. 좋아요? 여기 뭐 할 거예요?
나 여기로 갈게요.
나도 먹어야지. 먹어야지.
뭐야 이거 뭐 뜨기만 하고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이거? 뭐 수직으로 뜨는데? 뭐지 이거? 뭐야 이 병신 같은 점프 패드는? 뭐 어쩌라는 거야?
아까 말했던 그거예요. 그거 타면 리드샷 맞고 뒤져요, 그거.
뭐야 저거 뭐 어떻게 이동하는 방법이 뭐 없는 거야? 어떻게 쓰라고 저게 있는 거지? 잘 이해가 안 되네 이게. 뭐야? 어우, 층수 존나 많네 이거.
캐릭터 있다는 거.
뭐 줄집 싸움하라는 거야 이거?
네. 여기 있는 거죠. 이거 해보세요.
계속 있어서 꼭대기에 꼭대기에
약간 저 살짝 붙어줘.
계속 스크래치 내는 중. 크랙.
확인.
아직도 접근 못했어? 좀 오래 걸리는걸 생각보다?
아, 나 미라지랑. 와, 이거 못 올라가네?
오케이 오케이. 저게 뭐 맵을 모르니까 서로. 여기 2층
확인?
간다 나도.
지금 여기.
야, 왜 튕겨 씨발아!
뭐야? 어?
미치, 아우. 아, 나 이 개병신 게임 진짜 씨발 시작부터 족같이 하네 진짜.
아, 튕겼어.
와, 매치 참여할 수 없대.
오, 쉣. 튕겨버렸는데, 그냥. 어, 이래요. 아까도 이랬어.
아, 좀 족같은데 개하기 싫어진대 진짜. 한 판만에 존나 하기 싫어진대 진짜. 아, 진짜 개열받는데 지금? 아, 나 지금 화가 머리 끝까지 나는데 지금 타이밍이 씨발 이게 미친 거 아니야? 나 튕긴 타이밍 봤어?
봐봐요. 고저차 엄청 높잖아. 보여요?
와, 진짜 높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위에 먹으면 못 이겨, 이러면.
와, 아니 맵 존나 복잡하네. 그리고 뭐지?
아까 얘기했던 게 이래서 페파 없으면 못
그러니까 야, 이거 이 밸런스가 이게 맞나?
이게 밸런스가 이게 맞아? 어우, 씨발, 뭐, 방 안에도 뭐 2층, 1층 막, 어휴, 한숨 나오는데, 지금? 진짜? 이거?
저도 그랬어요. 아까 전에.
아니, 와.
저도 우와 우와 하면서.
뭐, 그러면 이거 skirmisher 천국인데, 이건 그냥? Skirmisher 말고는 이게 참여가 되는 거야? 뭐, 저 위치를 미리 알고, 뭐, 존버하고 뭐, 이런 게, 되나?
뜨지 않을까 싶.
이 맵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지?
근데 캠도 너무 안 나와. 그리고 이게
게다가 어디를 박자 해도, 뭘 어떻게, 아니, 뭐가 이렇게 몇 층 구조에, 이거 파밍하다 뒤지겠어. 이거, 진짜.
지형이 너무 구리다.
아니, 이렇게 넓은,
어, 빡센 거 없어. 캠이 뭔가 실속이 없어.
아니, 그리고 이렇게 복분 맵이야. 이거, 뭐 아까 저기서도 여기랑 똑같은 구조로 내가 먹은 것 같은데, 인셉션이야, 뭐? 이거? 맵이? 아, 나 지금 헷갈려, 지금. 아까 내가 이거랑 똑같은 구조, 똑같은 루트로 먹었는데, 점프해가지고 왔더니 여기도 똑같아, 구조가. 건물이. 차이가 안 느껴져. 아니, 씨. 아니, 잠깐만, 이거 개 헷갈려, 이거. 야, 이게, 아니, 맵이 이상해. 아니, 맵이 존나 헷갈려. 내가 몇 층인지도 모르겠고, 지금 이거. 어떡하냐, 이거?
옥상 와봐.
옥상으로 가라고?
네, 옥상 와보고. 타고 갈래요, 이거?
뭘 탈 게 있어? 잠깐만, 뭐야, 이거.
잼 걸어놨거든? 잼 걸어놨거든?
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어디로 가게?
앞에 드론 개피? 드론 보셨어? 여기 어디 있는데?
앞에.
네, 내 밑에, 내 밑에? 내 밑에?
기다려, 천천히.
내 밑에, 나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천천히 가. 알아, 알아.
알터 있어?
아, 도망갔다, 이 새끼들. 뭐야? 여기다, 사운드. 내 앞에, 내 앞에, 니마! 니마!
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여기 있다. 하고? 위에 있다, 위, 위, 위.
아, 씨발아.
위야 개피, 위에 개피.
나 피 채워야 돼, 지금.
하고? 라스트?
됐어, 아, 살았다.
라스트, 아, 여기, 여기. 밑에, 밑에, 밑에. 너 필이야, 필이야.
잡았어. 뭐야, 이 새끼.
갈까요? 갈까요?
뭐, 찍다는데? 가자. 저 뒤에 뭐야?
뒤에 뭐 살아났다. 우리한테 오는데.
가보자, 잠깐만.
봐주는 중. 거기, 그쪽에 있어?
몰라, 여기 방금, 떨어졌다.
아, 확인, 나 글로 갈게. 가는 중? 위에서 봐드림. 얘네 여기 있다?
아, 씨발, 튕겼어, 이거 좀. 잠깐만.
하나 100, 하나 120. 여기.
잠깐만, 어디야? 봤어, 봤어.
여기, 여기.
아이, 씨발, 짜증나네.
하나?
잡았어.
내 쪽에 하나 컷?
여기 뭐야, 이 새끼 또.
봤어?
잡았어.
나이스. 아,
뭐야, 사운드 뭐야, 이거.
아,
있는 거 아니야?
학생 삭제는 뭐야?
아시마 조용히 해봐, 잠깐만. 사운드 아예 안 들린다.
오케이.
잠깐만. 어디야, 사운드 들렸는데?
이거 그거네. 왔음 그거.
아니, 씨발, 이게 맵이 위아래로 몇 층에 몇 겹 있으니까 사운드를, 야, 미치겠다, 이거 진짜.
가보실?
와, 좆됐다, 이거. 이 맵 진짜. 어? 와, 씨, 맵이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온다. 큰일 났다, 이거. 뭐냐, 이거?
나올 수 있어요? 일로?
어디로?
일로, 일로. 일로.
어디로 앞장서 뭐 알아? 맵을? 몰라, 가보자. 몰라, 씨.
아, 거기 뚫려 있는 거 아니에요?
몰라, 지금 가보고 있어.
올라올 수 있나?
나는 올라갈 수 있는데 님은 어떻게 들리는지 모르겠네. 여기 계단 있네.
저 이미 위에 있어. 쟤네 가서 싸울래요? 아니면 그냥 자리 잡을래요?
나 뭔데? 잠깐만. 날자고?
네. 날아서
와, 이거 레붕이나 페파 아니면 진짜 따라가기 개 힘들겠는데, 이거? 맵이?
이게 안 된다니까.
코스틱도 존나 힘들겠다, 이거. 이거 뭐, 아유, 씨발.
여기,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 왜 이렇게 맵을 두 번이나 바꿔, 이 사람아. 처음 여기 찍었잖아. 아이, 여기를 왜 먹어?
거기 드시라고, 드시라고. 나 이거 땡긴다고. 얘네 여기 있네.
뭐냐, 하나, 왜 하나밖에 안 보여? 아, 범위구나. 참, 링이 바뀌었다.
아, 안 지켜요, 이제.
아, 이게.
얘네 일로 들어온다. 여기, 여기. 저로 들어온다.
기다려봐.
여기.
쟤 혼자 저기 있는데?
이거 도와주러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아이씨.
얘네 여기 두 팀이거든요?
어디, 왜 이렇게 핑을 위에 찍어놨어? 어디로 가자는 거야?
솔직히 얘 도와줘야 돼.
아이씨, 뭐야, 이거 떨어졌어. 아, 미친. 기다려봐. 좀 걸려나.
확인?
망했어.
괜찮아, 괜찮아.
컨택트지, 지금. 가깝지?
두 팀이야, 두 팀이야?
두 팀이나 된다고? 아이, 씨발.
두 팀, 두 팀.
싸우지 마봐.
빼야, 아, 확인.
싸우지 마봐.
빼는 중? 뺄게, 뺄게, 그냥 뺄게, 그냥 뺄게.
빼, 빼, 빼.
아,
아이, 씨발, 뭐. 이거 아군 살린다더니 뭐 어떻게 살리는 거야, 근데 이거. 님 어디까지 오씨, 어떻게 이렇게 멀리 날아갔어?
그냥 와서 그냥.
그냥.
아, 씨발, 2대1 이겼는데?
출혈하면 알아서 부활해요.
또 뭔 소리지?
부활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죽으면 부활을 시켜줘요. 근데 한 명이라도 살아있어.
아, 도망갔어야 되네. 게임이 존나 전웅화 게임 되네. 이거 뭐 팀 살리고 뭐 이런 전략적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씨발 바꿔 으악 죽었다 도망가 이거네 그냥.
약간 예.
그냥 씨발 전응화 모드네 딱 이게. 그 뭐 아군 어떻게 살리고 뭐 이런 제약들이 다 사라져버리니까 그냥 이동기 있는 새끼로 존나 그냥 대결 없이 그냥 박다가 뒤지면 그냥 도망가.
이제 부활 안 돼요?
한 팀 온다.
확인. 이제 부활 안 돼?
어.
와, 이거 나한테 와. 아니, 와. 좀 천천히 해.
아 씨발 뭐 이렇게 몇 명이서 룰이 좀 적응이 안 된다 이거.
버티기만 하면 살거든요.
됐는데?
그래서 게임이 좀 그래요.
어, 그러니까 대충 뭐 어떻게 되는지 알겠네. 그냥 뭐 패스파인더가 있어야 돼. 일단은 적 위치 추적해야 되니까 그죠? 패스파인더로 적 위치 추적하고 이동기 있는 애 셋 똘똘똘 해가지고 쳐박다가 뒤져. 한 명이나 두 명 안 될 것 같아. 존나 도망가 그냥 끝. 그게 다야 게임이. 왜? 님 말도 살아나니까. 그리고 애들이 살아나면은 그냥 공중에서 다이브를 시키니까 왔던 거 그대로 복수할 수 있네. 데스박스 회수도 할 필요 없는 건가 이러면?
네, 회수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죽이면 another가 되어 돌아오는 거야. 걔가.
이거를 좋아할 애들이 있을까? 이런 모드를?
Larry, what the hell are you doing? Larry, you can't just... Oh.
Larry! Oh, are you all right? How did...
Larry!
와, 진짜 맵이 이게, 아니, 이게 한 팀이 여기 있고 여기 한 팀이 갔고.
확인. 나 여기 먹을게.
어, 나 일단 난 여기 가볼게요.
먹을게요.
아, 뭐야, 진짜 뭐 존나 많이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긴 대체 어디를 가야지 템을 모을 수 있는 거야? 이 아니 저 에? 아니 건물이 존나 커서 하는데 이게 뭐야? 아니 에? 건물이 개가 하나네. 아니 뭐야? 야, 이 씨발 건물이 이렇게 큰데 아이템 소환 포인트가.